2019년 1월 7일 느린 간편 뉴스입니다. 중국 지진국은 1월 6일 오후 10시 46분에 운남성 푸얼시 닝얼현에서 강도 3.6, 진원 깊이 7,000m의 지진이 일어났으며 진앙은 해당 지역 더화진이라고 밝혔습니다. 베이징이 발표한 인구와 노동 그린북, 중국 인구와 노동문제 보고서 19에서는 조사된 데이터를 토대로 중국이 2030년부터 지속적인 인구 마이너스 성장을 할 것이라고 내다보았습니다. 캘러리 동물원은 2018년 봄 중국이 캐나다에 빌려준 판다인 다모와 얼순 가족이 입주한 뒤로 많은 관람객을 유치하였고 입장수 및 회원수는 최고 기록을 갱신했다고 전했습니다. 목요일에 9.96%의 주가 하락을 맞이한 애플 시가총액은 3개월간 4,460억 달러 하락했습니다. 이는 페이스북의 현재 시가총액보다 많은 것으로 한때 하루 10%의 감소폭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중국 지진국은 1월 6일 오후 10시 46분에 운남성 푸얼시 닝얼현에서 강도 3.6, 진원 깊이 7,000m의 지진이 일어났으며 진앙은 해당 지역 더화진이라고 밝혔습니다. 베이징이 발표한 인구와 노동 그린북, 중국 인구와 노동문제 보고서 19에서는 조사된 데이터를 토대로 중국이 2030년부터 지속적인 인구 마이너스 성장을 할 것이라고 내다보았습니다.
캘러리 동물원은 2018년 봄 중국이 캐나다에 빌려준 판다인 다모와 얼순 가족이 입주한 뒤로 많은 관람객을 유치하였고 입장수 및 회원수는 최고 기록을 갱신했다고 전했습니다. 목요일에 9.96%의 주가 하락을 맞이한 애플 시가총액은 3개월간 4,460억 달러 하락했습니다. 이는 페이스북의 현재 시가총액보다 많은 것으로 한때 하루 10%의 감소폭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중국 지진국은 1월 6일 오후 10시 46분에 운남성 푸얼시 닝얼현에서 강도 3.6, 진원 깊이 7,000m의 지진이 일어났으며 진앙은 해당 지역 더화진이라고 밝혔습니다. 베이징이 발표한 인구와 노동 그린북 중국 인구와 노동문제 보고서 19에서는 조사된 데이터를 토대로 중국이 2030년부터 지속적인 인구 마이너스 성장을 할 것이라고 내다보았습니다. 캘러리 동물원은 2018년 봄 중국이 캐나다에 빌려준 판다인 다모와 얼순 가족이 입주한 뒤로 많은 관람객을 유치하였고 입장수 및 회원수는 최고 기록을 갱신했다고 전했습니다. 목요일에 9.96%의 주가 하락을 맞이한 애플 시가총액은 3개월간 4,460억 달러 하락했습니다. 이는 페이스북의 현재 시가총액보다 많은 것으로 한때 하루 10%의 감소폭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중국 지진국은 1월 6일 오후 10시 46분에 운남성 푸얼시 닝얼현에서 강도 3.6, 진원 깊이 7,000m의 지진이 일어났으며 진앙은 해당 지역 더화진이라고 밝혔습니다. 베이징이 발표한 인구와 노동 그린북, 중국 인구와 노동문제 보고서 19에서는 조사된 데이터를 토대로 중국이 2030년부터 지속적인 인구 마이너스 성장을 할 것이라고 내다보았습니다. 캘러리 동물원은 2018년 봄 중국이 캐나다에 빌려준 판다인 다모와 얼순 가족이 입주한 뒤로 많은 관람객을 유치하였고 입장수 및 회원수는 최고 기록을 갱신했다고 전했습니다. 목요일에 9.96%의 주가 하락을 맞이한 애플 시가총액은 3개월간 4,460억 달러 하락했습니다. 이는 페이스북의 현재 시가총액보다 많은 것으로 한때 하루 10%의 감소폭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据中国地震台网正式测定，1月6号22点46分，在云南普洱市宁洱县发生3.6级地震，震源深度7000米，地震震中位于该县德化镇。北京发布的人口与劳动绿皮书《中国人口与劳动问题报告》第19，根据调查数据称，中国人口负增长时代即将到来。绿皮书预测，中国人口将从2030年开始进入持续的负增长。
自从2018年春天，中国租借给加拿大的大熊猫大毛和二顺一家四口入住加拿大加利动物园以来，该动物园的游客络绎不绝，入场及会员人数创下新纪录。经历周四股价暴跌9.96%，苹果市值3个月累计蒸发约4460亿美元，其蒸发的市值比 Facebook 的现有市值还高，日内跌幅一度超过10%。 지금까지 한중 스터디 Culture Land였습니다.